안녕하십니까, 송암여행입니다. 여기는 서울시 은평구 진관동에 위치하고 있는 진관사 절에 나와 있습니다. 이 진관사는 고대 현종 8대 임금께서 진관대사를 위해서 지어졌던 절입니다. 진관대사가 평상시에 임금들한테 잘 보살펴주고 은혜를 입어서 임금님들이 특별히 이 진관사 절한테 많이 보호도 해주고 다음에 지원도 해줬다고 합니다. 1011년에 현종 때 지어진 절인데요. 6.25 때 전쟁으로 말미암아 많은 건축물들이 불탔습니다. 그래서 1964년부터 진관사 비구니가 다시 리모델링을 열심히 절 건축을 해서 오늘날에 이 진관사가 유지되고 있다고 합니다. 2013년도에는 또 우리나라 국가무형문화재로 지정이 됐다고 하네요. 이제 대웅전 앞입니다. 대웅전으로 가보겠습니다. 이거는 옆모습입니다. 또 벽화가 또 그려져 있네요. 밑에는 신발장이 있고 아주 명당터입니다. 북한산 아래에다가 이렇게 좋은 절을 져서 많은 불교인들이 와서 기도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. 우리 뒷모습입니다. 뒤에도 역시 건물에 벽화가 그려져 있습니다. 대웅전 옆 건물입니다. 사방팔방으로 아주 벽화가 다 그려져 있네요. 감사합니다. 할렐루야. Thank you so much. 이상 송암여행이 서울 은평구 진관사에서 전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 Thank you so much.